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필 옵틱스에 대해서 자, 얘기를 좀해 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차이 종목, 자, 플러스 5%대 상승세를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바닥 확인이 끝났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구간 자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걱정인 분들, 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평단을 낮출 때가 됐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 매수가와 자 목표가에 대해서 자, 얘기를 좀해 드릴 겁니다. 자, 일단 매수가를 먼저 말씀해 드려 보면 자, 분봉상으로 자 이렇게 흐름을 좀 살펴볼 때 피보나치를 활용을 좀해볼 겁니다. 자, 구간을 통해서 이렇게 살펴봤을 때 자단에 3만 200원 이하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자 매수로 챙겨가야 되는 자 가격대다라는 거 먼저 말씀해드리고요. 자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목표가도 자 살펴봐야겠죠. 자 이렇게 피보나치를 자 활용해주면 자 상단 3만 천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자 우리가 흐름을 볼수 있다라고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분봉상 흐름에서는 단기적으로 3만 천원까지 움직임이 보이지만 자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목표가 자 이거보다 좀더 높게 잡힙니다. 자 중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이렇게 우리가 피보나치를 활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당 구간 38,500원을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가격이 3600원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 우리가 30%준하는 수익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에 대해서 매일 같이 브리핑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 자, 맛보기 종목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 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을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는 사이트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 드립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은 자 문자 내용은 여러분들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그리고 이제 매수가 목표가 매도가까지 모두 다 정해드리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자 바닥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하이젠 RM이죠. 자이 하이젠 RM이 언제 나간 거냐? 자 발송 날짜를 보시면은 자 25일 딱 8시 30분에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시간이 중요한 겁니다. 자 매일같이 딱요 시간에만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제가 보내드린 자, 이 종목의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는 게 하이젠 RNM의 차트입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딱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보내드린 겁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드린 거 확인되실 거예요 자 누구나 여유롭게 참여할 수 있게 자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을 선정해서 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내용을 또 보시면은 제가 자 제가 목표가를 얼마를 드렸죠? 3 5 0 0원을 드렸죠? 자이 구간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은 매도가까지 달성이 된 종목이다 자이 종목도 수익이 낮다라고 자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딱한 종목씩 단타 종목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 다른 시간에는 주식장 안 보셔도 됩니다. 자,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이 맛보기로 챙겨가셔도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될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종목 여러분들. 하루만 나가는 거 아니다 매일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단돈 10만원씩이라도 여러분들이 해보시라고 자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꼭 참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010-5073-3571로 자 맛보기라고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문자 내일부터 바로 여러분들께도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최소 3배 올라갈 수 있는 대박주 그리고 이 종가 베팅 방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 가지고 자이 내용들 모두 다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 히든 대박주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현재 선착순 딱 200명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4월 달에는 삼6물산 자, 2,800원대 추천을 해서 13,000원에 돌파를 했고. 자, 6월 달에는 오로라. 오로라를 추천을 해 드려서 자, 6,500원대가 무려 2만 원 자, 2 0 0와 넘는 상승세를 자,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이죠. 자, 최근 7월 달 같은 경우는 청단글로벌드렸고 자, 6천 원대 추천을 해서 자, 만천 원으로 이제 돌파를 했고, 자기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지속적으로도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달 한 달에 딱한 종목씩 자 드리고 있고, 자기 종목만 여러분들 계좌에 잘 매수를 해놓으셔도 충분히 여러분들 계좌 대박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내용들에 대해서 실제로 제가 직접 이렇게 문자를 보낸 사이트 내용을 좀 확인을 좀. 해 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자 홈페이지라는 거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면은 천0 0 확인 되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를 보시면 자50733571제 연락처 확인 되시죠? 자 문자 내용은 정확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6물산 드렸고 자 2,800원 이하 자 그리고 매도가는 별도로 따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매수하도록 하겠다. 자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자 4월 14일 아침 9시 자, 종목은 언제 드린다? 항상 아침 9시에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때 매수만 딱한번 하시면 돼, 매수만 한번 계속해서 시장을 살펴볼 필요가 없고 자, 이 종목 자체가 여러분들 자 중기적 관점으로 이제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최소 100%에서 많게는 자200% 이상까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홀딩하고 보유를 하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해도 되는 종목만 드리고 있고 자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래를 보시면은 자 문자 주시는 분들은 자 모든 사람 이렇게 이제 구독자로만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개인정보 관련해서 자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6림3사님 종목은 제가 정확하게 바닥 구간 여기에서 드린 겁니다. 여기서 2,800원 추천을 드렸고 자 보시면은 13,000원이 넘는 자 초강세 대폭등이 나와줬죠. 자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구간에서 개별적으로 자 매도 문자를 보내 드렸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200%가 넘는 수익이에요. 제가 이제 한 달에 딱한 종목만 드리는 이유가 자그 정도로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엄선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딱한 종목만 드리는 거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 하다가 자 고점에 물리고 자 그리고 이제 심지어 매도 타이밍 놓치고 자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두 번째 자 6월달에는 오로라 드렸죠. 자 오로라도 좀 살펴보시면은 자 내용 보시면 자 6,600원 이하로 발송을 해드렸고 자 매도가는 별도로 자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 바닥 구간에서 배수하자 자 6월 16일 아침 9시 자 이때도 9시에 드렸죠. 자 5073에 3 5 7 하나 제 연락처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거도 마찬가지로 챙겨 가셨다라고 하면은 자 대박 수익 만들어 갈 수가 있었다. 자이 오로라 종목 같은 경우는 자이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여기서 6,500원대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올라가서 거의 22,000원 수준까지 상승을 했죠. 자 이거도 마찬가지로 200%가 넘는 자 대박 수익 난 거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이 구간에서 이렇게 음봉이 나올때 제가 여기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매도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자이 구간만에도 여러분들 거의 18,000 천원이에요 18 18,000원. 실질적으로 얻은 수익만 2배가 넘는다, 2배가. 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매달 한 종목씩 자 이렇게 히든 대박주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진행된 청당 글로벌입니다. 자, 이것도 6천원대에서 11,000원 돌파를 했는데, 자, 이것도 내용을 좀 살펴보시면은 자, 제가 이제 6천원 이하로 매수 가문자 드렸고요. 자, 7월 4일 아침 9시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자, 아직 개별적으로 매도 문자는 안 나갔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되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6천원대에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고점 11,000원을 현재 넘긴 상태인데 자 물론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80%의 수익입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전히 진행 중인 종목이다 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대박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계좌에 하나씩 자 매수를 해놓으셔야만 자 증시가 흔들리더라도 여러분들 계좌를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이제 앞서 여러분들에게 4월달에는 삼육물산, 6월달에는 오로라, 7월달 최근에는 청당글로벌을 자 직접 문자로 드렸다라고 자 말씀드렸는데 한달 안에 최소 3배 이상 대박이 날수 있는 자이 대박 히든 대박주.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가 자, 8월에서 9월 달까지 폭증의 가능성이 크게 열려 있는 그 종목입니다. 자 현재 세력 평당 구간에 자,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선착순 자, 200명에게만 매집주 의 이름을 오픈을 해 드릴 겁니다. 자 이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종목을 받아가면 자, 수급이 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상승 못한다. 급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딱 200명으로만 한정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차트를 보셔도 알 겁니다. 지금 현재 현저히 바닥 구간에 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지금 잘 잡아가셔도 차트상으로만 보더라도 최소 5천 원 이상. 자 많게는 저는 개인적으로 7천 원 이상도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이 종목 무조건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 주시는 분들에게만 별도로 종목 이름 오픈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5 0 7 3 3 5 7 1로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6물산 오로라 청담 글로벌, 자, 아쉬움 가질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 종목 하나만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매수를 해가시면은, 자, 충분히 200%, 300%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자, 매집주, 제가 이제 9월달까지 계속해서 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이 구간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자, 지금도 현재 여러분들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만 해도 대략적으로 20%가 넘는 상승을 지금 한 상태인데, 자, 여전히. 상승 가능 부은가 크게 열려있다 라고 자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이라도 무조건 챙겨가셔야만 여러분들 계좌에 자 돈이 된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요. 자 나중에 여러분들 다음 영상 제가 또 보여드릴 때 추가로 50%더 오른 다음에 영상 보고 여러분들 후회하신다고 해도 그때는 늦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움직이셔야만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 변할 수가 있다 라고 자 강조를 좀 해드립니다. 자010-5073-3571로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이 종목 이름 여러분들에게 자 문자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매집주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꼭 챙겨가셔서 여러분들에게 양전화 고 만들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관련해서 피로틱스 뉴스를 좀 보시면은 자 TGV 장비 공개 자 피로틱스 내용이 나와줍니다. 자 디스플레이 가공 기술력과 반도체 유리기판 가공 기술을 자 공개한다. 자, 새로운 기술에 대한 공개이기 때문에 자, 이거에 대해서 앞으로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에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자 다양한 산업군에 적용 가능한 기술임을 현재 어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활용 가능 폭이 더 넓어진다는 얘기죠. 자 그런만큼 매출원도 추가적으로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 6세대 OLED에 이어 8.6세대 OLED 공정 장비를 수주를 해서 현재 생산을 하고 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공급 내용 나와줄 거고 자 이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추가 추가적인 수요 확대 그리고 이제 생산 증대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포인트다 자 반도체 분야에서는 레이저 광학 설계 기술을 적용한 TGV 장비 모형과 직접 가공한 샘플을 공개했다 자 샘플에 대한 평가 앞으로 또 나와 줄 겁니다 자 이거에 따라서 추가적인 공급에 대한 기대감 당연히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포인트가 된다 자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다라는 얘기는 자 주가가 어떻게 된다 기본적으로 바닥 잡고 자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라 얘기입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면 TKG 태광에서자 174억원 투자 유치를 했다 자 1년간 보호 예수 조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매도 물량에 대한 부담감이 현재 없는 상황이다 자 유상증자 가격이 주당 34,000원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저밸류 매력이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자 축소 흐름 속에서 운영자금 확충으로 단기 안정성 강화 재무적으로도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신주가 상장 이후 유통주식 수가 늘어나 주가 변호성 확대 가능성이 존재한다 자 그러면 주가 변동성이 어느 방향으로 확대가 될까요? 자 아래는 안 가겠죠? 지금 현재 악재가 없다. 계속해서 앞으로 나와줄 수 있는 자 이런 호재거리들밖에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방으로 자 급등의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이 피로틱스에 관해서는 계속해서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충분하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자꼭 챙겨가야 될 종가 베팅방에 대해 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서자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그 이유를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정확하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할 때에도 상승을 할 때도 자 언제나 이런 파랑색 캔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파랑색이 자 이렇게 음봉이 많다는 얘기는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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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서 주식시장이 끝난다는 얘기죠. 자 근데 통상 우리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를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만 자 매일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을까? 자, 정답은 간단합니다. 자이 구간에서 우리가 자 매도를 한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수익은 자 매일같이 자 만들어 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자 이렇게 종가를 챙겨 가야 된다고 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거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자 미라클하게 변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8월 2 0일 오후 2시 34분에 드렸습니다. 자, 매일같이 종가 종목은 세 종목씩 드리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종목 토목 큐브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고 자, 시가 변동성이 매도하면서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어떤 종목을 드리느냐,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철저하게 제가 분석을 해가지고 자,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한 종목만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자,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된다. 그렇게만 하셔도 저절로 수익을 쌓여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토모큐브 시가 변동성 무려 15.8% 나와줬습니다 자 100만원 투자하셨다 라고 하면은 자 15만원 이상의 수익이 나오게 된 건데 자 이것만도 여러분들 사실 수익 엄청난 수익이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 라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통상적으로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배팅방 자 10에서 15% 정도는 매일같이 꾸준하게 자, 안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 100만 원씩만 참여하셔도 자 매일같이 10만 원이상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한 달이면 얼마입니까? 한 달이면은 200만 원이 넘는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나 있는 거 많을 겁니다. 자 종목들의 비중을 줄여갈 수가 있다. 자 그렇게 학보다 현금으로 자이 총가 베팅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올려가시면은 여러분들 계좌의 수익도 점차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작업을 저랑 딱 두달 정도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에게 분명히 양전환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두 번째 종목은 일승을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똑같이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이라고 자 그리고 시가 매농성에 매달면서 단한 명의 나와자 없이 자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자 얘기를 좀 해드립니다. 자 종목 선정 같은 경우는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자 절대로 1회로 끝날 건안 드린다. 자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 마음 편하게 매수에 참여하시. 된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승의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14.47% 나와줬습니다. 자, 100만원 투자했을 때이 종목 14만원의 수익이 나온거죠. 자, 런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자, 이 수익의 수치가 중요한게 아니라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오는게 아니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합리적인 수익이다라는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자, 매일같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고, 자, 100만원씩만 여러분들이 참여하셔도 한달이면은 200만원 이상의 수익금을 챙길 수가 있고 자, 이거 가지고 두달이면은 여러분들에게 계좌 플러스 이상. 양전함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다시 한번더 강조를 드립니다 제가 종가 배팅 종목은 항상 세 종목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종목 우리 기술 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종가로 드렸고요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고 자 시가 변동성이 매하면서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슈 같은 경우는 절대로 일회성 내용은 안 드린다라고 있고 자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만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시가 변동성 무려 14% 나오셨습니다자 100만 원 투자했을 때자 14만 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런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나온 게 아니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누구나 챙겨갈 수 있었던 수익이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 매팅 참여하시면 10에서 15%량 매일 같이 꾸준하게 얻을 수 있다. 자 하루에 100만 원씩만 참여하셔도 자, 한 달이면은 200만 원 이상 그리고 자 그리고 이런 작업을 저랑 딱두 달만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 이상 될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3종목씩 꼬박꼬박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이슈 철저하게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급등 얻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들만 엄선해서 자 이렇게 드리고 있고요. 010-5073-3571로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베팅방 여러분들 빠르게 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